안녕하세요, 친구들. 어? 간사님이 티비에 있잖아. 오늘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됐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는 거예요. 알겠죠? 자, 오늘 함께 배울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는 우리의 생각을 넘어 전파되어 예요. 자, 오늘 배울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아요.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그 말이요 하고. 사도행전 십 장 사십칠 절 말씀. 아멘. 다른 친구들, 기도하고 있는 이 사람은 고넬료예요. 고넬료가 기도하고 있을 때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궁금한가요? 자, 그럼 우리 성경 이야기 속으로 쏙 들어간 후에 말씀을 더 나눠보도록 하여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성경 이야기 속으로 쏙 들어갈 준비 됐나요? 자, 그럼 렛츠
고넬료와 베드로의 환상 이야기. 이곳 가이사랴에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 고넬료가 살고 있었어요. 그는 이방인이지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지요. 하지만 예수님에 대해서는 몰랐어요. 어느 날 기도하고 있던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고넬료, 욥바로 사람을 보내 베드로를 모셔와 구원의 말씀을 들으세요.
다음 날 베드로는 기도하려고 지붕으로 올라갔어요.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하늘이 열리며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줄에 매달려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 안에는 부정한 동물들이 가득했어요.
베드로야, 잡아먹어라. 절대로 먹을 수 없어요. 저는 부정한 것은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아라.
이런 일이 세 번이나 있고 난 뒤에야 하늘로 올라갔어요.
이 환상은 무슨 뜻일까?
그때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문 앞에 도착했어요.
내려가거라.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거라. 내가 그들을 보냈단다.
베드로는 고넬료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히 듣고서야 그들을 맞이했어요.
다음 날 베드로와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은 함께 가이사랴로 가게 되었어요. 욥바 출신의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말이죠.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도착했어요. 고넬료는 베드로를 반갑게 맞이했지요. 집 안으로 들어간 베드로는 깜짝 놀랐어요. 그곳에 이방인들이 가득 모여 있었거든요. 고넬료가 말씀을 듣기 위해 친척과 친구들을 불러 함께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은 이방인과 가까이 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속되다거나 부정하다고 하지 말라고 하셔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고넬료는 자신이 보았던 놀라운 환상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베드로 선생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다 같이 하나님 앞에 모여 있는 것입니다. 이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겉모습을 보고 차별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어느 민족에 속하든 다 받아주시는 분이라는 것을요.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의 주님이십니다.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죄를 용서받습니다.
말씀을 듣고 있던 모든 이방인 위에 성령님이 임하셨어요. 베드로도 욥바에서 온 믿음의 사람들도 깜짝 놀랐어요. 이방인에게도 성령님의 선물을 부어주시는 것을 똑똑히 보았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은 성령님의 언어로 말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모두 함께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셨어요.
네, 십자가 사랑은 손가락으로 십자가를 만들어 볼 수 있나요? 십자가 사랑은 차별이 없어요. 우리의 생각을 넘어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바로 기도! 기도와 말씀! 그리고 순종의 마음을 가져야 해요. 예, 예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마지막으로 큰 소리로 오늘 말씀의 주제를 외쳐볼까요? 하나님, 나라는 우리의 생각을 넘어 전파되어. 자, 그럼 우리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자, 기도할 때 어떻게 했죠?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눈 뜨고 간사님 지금 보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두 눈을 꼭 감아야 돼요. I light the way. 아민이 close eyes, 아진이 close eyes, 서윤이 close eyes. I light the way. 지아 close eyes, 서담이 close eyes. 모두 눈을 꼭 감았지요? 우리 친구들 언제나처럼 큰 소리로 함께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생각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예수님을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